176쪽에 944번 1부터 10까지 자연수가 각각 적힌 10개의 공이 있는데 이 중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낸다고 하네. 이때 다음 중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가장 적은 것은? 자, 그러면 홀수가 나올 경우의 수는, 아, 지워졌네. 홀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홀수라고 해봐야 1, 3, 5, 7, 9 총 5개의 수가 있기 때문에 홀수는 1, 3, 5, 7, 9 총 5개이기 때문에 나오는 경우의 수는 총 5가지. 두 번째, 소수. 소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, 일단 소수가 나오는 경우는 2, 3, 5, 7. 딱 4가지네. 그렇기 때문에 이때 경우의 수는 4가지가 되더라. 3의 배수는 3, 6, 9. 딱 3개이기 때문에 이때 경우의 수는 3가지가 되겠지. 네 번째, 6의 약수. 6의 약수는 1, 2, 3, 6. 4개이기 때문에 경우의 수는 4가지. 마지막으로 7 이상의 수. 7, 8, 9, 10. 4가지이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가장 적은 경우는 3가지. 즉 답은 3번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